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맛집은 일본 가정식 하면 빠질 수 없는 메뉴입니다. 바로 쇼가야키예요. 쇼가야키가 생강이 들어가 있는 돼지고기, 불고기 같은 느낌인 메뉴인데 저도 예전에 유튜브에서 만드는 법 올렸잖아요. 그만큼 집에서 먹는 메뉴 중에는 대표적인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해외분들은 아직 안 먹어봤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제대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쪽이에요. 저는 아카사카에 와 있고요. 아카사카역에서 5분 거리라고 들었습니다. 여기는 맛집이 진짜 많아서 경쟁이 심한 동네니까 무조건 맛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쇼가야키는 몸에도 좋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고 만드는 것도 쉽고 이 세 가지 이유로 인기가 많고 일본에서 자주 먹는 메뉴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저 진짜 요리 그렇게 뭔가 잘하지는 않는데 쇼가야키는 저도 가끔씩 해 먹는 메뉴예요. 그만큼 편해요. <laughs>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자주 먹는 메뉴가 아닐까 싶어요. 아카사카가 회사가 많은 동네다 보니까 항상 사람이 많고요. 진짜 약간 큰 빌딩도 많고요. 여기는 진짜 음식점이 우르르 모여 있습니다. 아카사카 미츠케역에서도 3분 거리고 아카사카역에서도 5분 거리라고 합니다. 여긴가 보다. 쇼가야키 BaKa. <laughs> 바카가 바보거든요. 그래서 쇼가야키의 바보라는 뜻인데 쇼가야키 전문점이라는 거 흔하지가 않으니까 기대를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쇼가야키의 쇼가는 생강입니다. 야키가 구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치산 쇼가가 팔려 있네요. 일단 먼저 자판기에서 티켓을 사야 되나 봐요. 여기가 다양하게 있는데 양도, 코부타, 추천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코부타가 애기 돼지라는 뜻인데 코부타 머리로 하면 되게 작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추천 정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추천으로 골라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혼자 먹기가 편한 자리였어요. 메뉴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놀랐는데 저는 기본을 시켜봤어요. 밑에 있는 친구들은 알레인지가 돼 있는 친구들이고 이 친구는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는 등심 부위를 써서 만들어진 쇼가야키고요. 이 친구는 에스닉 폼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풍미가 다른 것 같아요. 토핑 같은 거, 사이드 메뉴 같은 것도 다양하게 있고, 이거 보니까 다 건강한 그런 거거든요. 엄마가 만들어 주실 것 같은 메뉴니까 진짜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건강한 일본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이런 가게가 진짜 회사 옆에 있으면 짱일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생강향이 장난 아닙니다. 저도 가끔씩 해 먹으니까 아는데 쇼가야키가 생강이랑 간장이랑 미림 그리고 맛살 같은 거, 생강향이 살짝 나는 불고기 같은 메뉴예요. 사실 제가 집에서 해 먹을 때는 생강을 살 때도 있지만 생강 튜브 있잖아요. <laughs> 튜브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강한 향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역시나 여기는 진짜 제대로 생강이다 보니까 그런지 향이 강해서 기대가 됩니다. 먹어볼게요. 내가 만들 때는 생강향은 조금 나고 설탕 맛을 미림을 넣으면 약간 조금 단맛이 나잖아요. 그렇게 만드는데 여기는 조금 어른스러운 맛이에요. 맛있어. 이번에는 쇼가야키라는 메뉴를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다, 그 마음부터 시작했던 콘텐츠인데 쇼가야키 맛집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찾았을 때 저는 당연히 전문점은 없을 줄 알았거든요. 역시나 도쿄는 넓어요. 있어가지고 놀랐어요. <laughs> 그것도 런치 경쟁이 심한 아카사카에 있고 편도 좋다 보니까 여기 와봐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쇼가야키가 언제 생겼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저도 원래 잘 몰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쇼가야키에 대해서 제대로 소개 싶은 마음으로 공부를 해왔어요. 이건 일본 사람들도 모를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있는 메뉴니까 언제 생겼는지 다 모를 것 같은데 1913년에는 이런 쇼가야키 비슷한 메뉴가 있었다는 그런 게 남아있대요. 원래는 이게 돼지고기에 야생미 있는 투유한 향 같은 거, 냄새 같은 걸 없애버리기 위해서 생강을 사용하기 시작했던 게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처음에는 야키니쿠 같은 존재였다가 이런 쇼가야키라는 음식이 있다라고 인지도가 생겼던 건 1940년대라고 합니다. 도쿄 긴자에 있는 가게가 간단하게 많이 많이 만들 수 있는 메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 쇼가야키라는 친구는 <laughs> 저렴하게 많이 많이 빨리빨리 만들 수 있는 메뉴잖아요. 그때 인지도가 많이 생겼나 봐요. 쇼가야키는 진짜 밥이랑 잘 맞아요.
맛있다. 밥도 맛있네. 대부분 혼자 오셨어요, 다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쇼가야키 먹고 있으면요, 들리는 소리가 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 이거예요. 여기가 흰밥을 한번 おかわり 공짜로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おかわり가 리필이거든요. 근데 쇼가야키가 진짜 밥이랑 잘 맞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밥을 하나 추가해가지고 먹고 싶어지는 그 마음 알 것 같아요. 너무 친절하네요, 여기가. 쇼가야키가 집에서 많이 해먹는 그런 메뉴인데 다른 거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 제 생각으로는 햄버거랑 카레예요. <laughs> 햄버거, 카레, 쇼가야키 이 세 가지는 뭔가 자주 볼 수 있는 친구들이었던 것 같고 가족들이랑 같이 먹는 메뉴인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런 메뉴도 우리 채널에서 좀 소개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은 쇼가야키 생강구이 정식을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특색 있는 메뉴는 아니지만 일본인인 저는 되게 마음이 편해지고 너무 좋았고요. 해외분들한테는 아직 인지도가 없는 메뉴인 것 같은데 이런 메뉴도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쇼가야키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